음. 와우, 왜 레모네이드보다 더 시지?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오늘은 맵치광이들 다 모여라 매운맛 특집입니다. 불닭볶음면, 용가리 불볶음면, 그리고 이거는 치킨 너겟에 불닭소스 바른 거고요. 얘는 불용가리입니다. 혹시 제가 매워 죽을까봐 에그 마요 샐러드를 얹었습니다. 레인보우 셔베트 스파클링 제로입니다. 난 이거 딸 때가 제일 무서워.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짠, 짠. 와우, 왜 레모네이드보다 더 시지? 얘들을 앞으로 내려. 불편해. 불편, 불편. 앞으로 내려. 앞으로 내리고 얘도 앞으로 내려. 위보호를 위해서 에그 마요부터. 음. 음. 용가리 어묵도 들어있어요. 음. 오, 꽤 매운데? 다시 에그 마요로 입을 헹구고 비비기 비비기. 그 다음에 음. 안에 살도 빨개요. 음? 밖에 묻은 게 고추씨인가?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얘는 불닭소스 바른 치킨 너겟.
둘이 비슷비슷하게 매운데? 불볶음면은 불향이 진짜 많이 나요. 음. 이게 요래요래 바꿔먹는 재미가 있네요. 음. 근데 맵긴 매운가 봐요. 제가 지금 땀샘 폭발했어. 오, 둘 다 맛있는데? 진짜 매운 거 좋아하실 분들은 환장할 맛이에요. 환장할 맛.
음? 오, 에그마요 소스 묻혀 먹어도 맛있는데? 음. 맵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친구가 간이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에그마요 올라서. 음. 와, 에그마요가 진짜 끼었어. 너무 맛있어. 음. 와, 얘도 에그마요를 얹어. 아, 이거 빵 사이에 끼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 에그 샐러드. 근데 지금 에그 샐러드 먹방이 아닌데. <laughs> 음. 오늘은 딴 거 다 필요 없어. 샐러드가 짱이야. 음. 이 친구.
완전 까먹고 있었네. 오늘도 다음땅! 오늘은 맵치광이 특집 불닭볶음면 네 봉지, 불볶음면 네 봉지 이렇게 먹어봤어요. 저는 지금 입 주변이 불이 나서 씻으러 가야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